반갑습니다. 필수소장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드넓은 남해 바다를 마음껏 누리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땅을 가지고 왔습니다. 남해군 삼동면 동천리에 위치한 부담없는 사이즈의 땅입니다. 오시는 길 부담없이 편하게 오실 수 있습니다. 사천에서는 30분 거리, 삼천포대교 기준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삼동면사무소 소재지까지는 차량 5분의 가까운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명소로는 독일마을과 양떼목장이 차량 10분 거리에 자리하고 아이들이 있는 식구들은 여름마다 오는 곳이죠. 남녀 조각상 옆으로 위치한 금천 갯벌체험장은 비교 불가의 독보적 체험 테마가 도보로도 이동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이러한 바다 정원의 전망으로 인해 주변 인근에는 벌써부터 자리하고 있는 펜션들도 곳곳에 보이고 있고요. 다들 들어보셨을 법한 바다 바로 앞에는 이제 남해 숙소가 있습니다. 저희 땅은 그보다 더 위에 자리하고 있는 전망에서는 당연 1등의 최고의 토지입니다. 크기 무관하게 소유하신 배는 정박하기 쉽게끔 가까운 선착장이 여러 군데 자리할 정도로 편하신 곳에 정박하실 수가 있겠고요. 바다 낚시를 즐기시기에서도 노루목 방파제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보물섬 남해 바다를 다양한 측면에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매물 개요 빠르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한 필지로 된 이번 저희 땅은 단부지처럼 생긴 한 필지의 땅입니다. 공부상 총면적 369평으로 되어 있지만 도로 지분을 제외하면 실면적 평수는 약 350평이라 보시면 되는 너무 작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소유하시기에 알맞은 크기입니다. 부수적 평수에 대해서는 매매 금액에 산정되어 있지 않은 실속 있는 금액으로 나왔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측 길이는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목은 밭으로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최고의 용도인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의 땅이고요. 하고 싶은 이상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의 땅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해안도로가 저희 땅 아래에까지 잘 되어 있고요. 오고 가는 길에서 보이는 바다뷰는 덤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해안도로에서 저희 땅까지 포장도로로 이어진 가운데 저희 땅은 도로보다 살짝 올라와 있는 지세로 볕바른 따뜻한 땅입니다. 지금 재배 중인 작물만 보시더라도 비옥한 땅을 증명이라도 하는 듯 푸른 작물 그 자체입니다. 올라오는 길은 전부 국어 국유지로 잡혀 있어 진입로로 야기되는 문제부터 건축 개발까지의 진입장벽은 매우 낮은 매물이라 볼 수 있고요. 세컨하우스로 건축을 하셔도 되고 모듈하우스 또는 카라반을 두셔도 충분한 조망권을 가지는 땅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싫으신 분들은 캠핑 장비만 꾸려 놓으시고 지금처럼 텃밭을 가꾸어 나가셔도 사시사철 푸르른 남해 바다를 view 삼아 힐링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멋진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면적 약 350평의 평당 60만원의 총 매매 금액 2억 1천만원입니다. 하지만 주인분이 2억 넘어가면 그래도 사시는 분이 조금이라도 아쉬워할까봐 좋은 분을 위해 절충 먼저 제시해 주셨습니다. 평당 55만원의 총 매매 금액 1억 9,250만원에서 뒤에 에누리 250만원을 먼저 날린 1억 9천만원으로 최종 협의 금액 나왔습니다. 2억에 못 미치는 금액으로 펜션들이 즐비한 동네에 펜션보다 더 좋은 상단부에 저희 땅이 나왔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개발에서의 제약도 많이 없는 바닷가 앞에 나만의 로망을 실현시킬 수 있는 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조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수소장TV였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